지극히 평범한 학생일 뿐이지만 지금 이 시국에 학생들도 나서야 한다는 생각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선 한 가지를 먼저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대표자는 무엇입니까? 저는 대표자는 말 그대로 무언가를 대표하는 사람이고 자신의 행동에 책임지고 희생과 손해 정도는 감수해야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의 우두머리이자 대표, 대표자이신 박 대통령은 대표자로서의 능력 또는 조건이 하나도 갖추어져 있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작게는 저희 학급을 대표하는 저희 반 반장 친구도 얼마 전에 자신이 숙제할 시간을 희생하여 저희 반의 교내대회를 준비하였는데 저희 학, 저희 나라의 대통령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저희 나라를 대표하는 박 대통령은 우리 국민 삼백여 명이 죽어나갈 때 무엇을 하고 있었나요? 제가 바라는 이상향은 자신의 사비를 들여서라도 구조작업을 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힘들 것이라고 잘 알고 있고 박 대통령, 박 대통령은 즉시 아, 죄송합니다. 박 대통령은 일곱 시간 동안 무엇을 하였는지 아니라고만 대답하지 마시고 진실을 말하십시오. 그리고 저는 민주주의 국가는 국민이 주인이 되는 국가라고 배웠는데 그 국민은 최순실 씨에게만 해당되었던 것이었습니까? 최근 대국민 담화에서 내가 이러려고 대통령을 했나 자괴감이 듭니다. 라는 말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당신이 말하는 이러려고는 무엇입니까? 어줍잖은 무당의 말대로 하다 일이 이렇게 되어버리니 당혹스럽습니까? 그리고 그렇게 자괴감이 든다면 당장 하야하십시오. 모두가 환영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정말 궁금한 게 있습니다. 대통령이 아닌 일반 시민들도 세월호 사건에 슬퍼하고 당신이 국제적인 망신을 당했을 때 수치스러움을 느끼는데 정작 본인, 본인은 그런 감정이 들지 않으시나요? 그저 하찮은 무당의 꼭두각시가 되어 시키는 대로만 한다면 무조건 되는 건가요? 그리고 나라를 대표한다면서 우리나라의 기본적인 역사도 모르십니까? 안중근 의사께서 하얼빈역에서 순국하셨다는 얘기는 대체 어느 누구가 해주, 해드렸습니까? 그것도 다른 사람이 써준 걸 읽어서 그랬다고 해명하신다면 그때부터 당신은 누군가의 꼭두각시였다는 걸 스스로 보여주시는 것 같네요. 우리나라의 지금 불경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번 불경기로 인해 국민들의 걱정과 시름과 눈물이 많아지고 있는데 그런 국민을 대표하는 당신은 어떠십니까? 아, 그런 국민들이 피땀 흘려 낸 세금을 무당에게 다 갖다 바치셨죠. 그럼 이쯤 되면 전 정말 궁금합니다. 우리는 저희의 삼 년이라는 시간을 바쳐 모두가 외치는 명문대에 입학하기 위해 아둥바둥 삽니다. 하지만 그렇게 명문대에 진학하면 뭐합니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가 부정부패로 가득한데. 자식은 부모의 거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저는 또한 청소년은 어른들의 거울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대통령부터가 잘못된 나라에서 무엇을 배우라는 겁니까? 박, 박 대통령은 당장 이 모든 것에 대해 진실규명하시고 하야하십시오.